칠백일 번입니다. 요 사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허근 알파 베타를 가질 때 요 값을 구하라고 얘기했습니다. 같은 것이 보이면요, 여러분들 치환하라 그랬죠. 요게 t라고 두시면은 얘도 t가 되는 거죠. X제곱 마이너스 x를 t라고 둔 겁니다. 그럼 얘는 t 플러스 이가 되는 거 이해되시죠? T 플러스 이. 그럼 얘는요, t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마이너스 사 이퀄 제로. 요거 정리해주면은 요래 분배하면은 t제곱, 요래 가면은 마이너스 t 플러스 이티니까요. 플러스 t가 되겠죠. 요래 가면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육 이퀄 제로. 요렇게 될 겁니다. 요식 인수분해 되죠. 티티로 가시고요. 이, 삼으로 가시고 큰 쪽에 플러스 작은 쪽에 마이너스. 얘가 영이 되는 t의 값이요. 이, 오월 얘가 영이 되는 t의 값이 마이너스 삼이 나오겠죠. 원상 복귀합시다. 원래 t의 값이 이거였죠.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x는 인데 넘어가 주니까 마이너스 이퀄 제로가 될 겁니다. 또는 요 t를 원상 복귀해 줄게요. 원래 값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인데 넘어가 주면은 플러스 삼 이퀄 제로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여기에서 우리는 봐라, 서로 다른 두 허근을 알파 베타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럼 우리는 허근한테만 관심 있는 거지. 얘는 딱 봐도 실근을 가지죠. 판별식 한번 해보세요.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일 제곱 해주니까 일 되고요. 마이너스 사, a가 일이고 c가 마이너스 이 된다 아닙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될 거니까요. 얘는 판별 d가 영보다 크죠. 그럼 여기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진다는 얘기죠. 우리가 관심 있는 건 뭐라고요? 허근에 관심이 있다고요. 그럼 여기서 허근을 가지는 거죠. 판별식 써봐도 판별 d가 영보다 작겠네요. 결국 얘의 두 허근이 알파 베타, 즉 허근이란 말 쓰지 맙시다. 얘의 두 근이, 두 근이 알파 베타란 얘기죠. 이해되시죠? 그리고 여기에서 한번 봐봐. 구하는 게 이거잖아. 구하는 게 이건데 알파 알파바 더하기 베타 베타바의 값을 구해야 돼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얘가 지금 인수분해 안 되죠. 그러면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어떤 x의 값이 나올 거란 얘기죠. 그럼 근의 공식을 써서 만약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얘의 x의 값이 근의 공식을 써서 이 플러스 마이너스 뭐 이 플러스 마이너스 뭐 루트 삼 아이 이렇게 나왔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한 근이요, 이 플러스 루트 삼 아이, 다른 한 근은요 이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여기에서 둘 중에 하나를 켤레를 써주면은 같아집니다. 동의하십니까? 얘의 켤레는요, 허수 앞에 부호를 바꾸니까 이 플러스 루트 삼 아이가 돼서 예, 같아지는 거 보이시죠?
이해됩니까? 요거는 예를 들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린 거고요. 그러니까 결론은 이거야. 얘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다면은 둘 중에 하나에 켤레를 붙인 게 주면은 같아진다는 얘기예요. 이거예요, 이거. 결국 알파바는 베타라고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알파는 베타바하고 같습니다. 알파바는 베타하고 같고요. 알파는 베타바하고 같아요. 둘 중에 하나를 켤레를 써주면은 같아진다라는 얘기예요. 이해되시죠? 그럼 우리 구하는 거 이거 가져와 볼게. 알파, 알파바 플러스 베타, 베타바가 됩니다. 그러면 알파바는 누구와 같다고요? 그렇지요. 베타와 같은 겁니다. 이게 베타와 같으니까요. 알파, 베타가 되고요. 플러스 그대로 부호 가져오시고요. 베타바는 누구와 같습니까? 알파하고 같죠. 그러면은 베타 알파니까요. 자리 바꿔서 알파 베타 이로 써도 상관이 없죠. 얘 두 개 더해주면은 이 알파 베타가 됩니다. 아, 이거 구하라는 얘기군요. 뭔 말인지 이해되죠? 얘를 구하라는 얘기는 결국 얘를 구하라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두 근의 우리가 곱만 구해주시면 끝난다 아닙니까? 두 근의 곱은 어떻게 돼요? 알파 베타. 두 근이 알파 베타니까 두 근의 곱은 그냥 얘분의 이니까 삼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요 값이 삼이란 얘기죠. 이, 삼은 육이 되어서 예, 정답 육으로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최종적인 정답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겠죠? 어. 다음 문제 갈게요. 어, 요 방정식, 사 차 방정식이죠. 방정식의 모든 실근의 곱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요거는 상수항의 합이 같아지는 것끼리 여러분들이 다시 더 곱셈에 대한 교환 법칙으로 자리를 바꾸시면 돼요. 상수항 요렇게 합해 보세요. 얼마 돼요? 육이 되죠. 요렇게 합해 보세요. 이가 되죠. 안 같죠? 네. 다시 요렇게 한번 합해 보세요. 상수항끼리 사. 요렇게 합해 보세요. 상수항이 사. 이렇게 같아지죠? 그러니까 요렇게 묶어주란 얘기야. 그러면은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플러스 오. 왜 이렇게 하는지는 금방 알게 돼요. 이렇게 묶어주면요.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칠 될 거 아닙니까? 원식의 변화가 없죠? 예, 이퀄 제로. 그죠? 곱셈에 대한 교환 법칙으로 자리 바꿨어요. 요거 전개 한번 해볼래요? 앞에 그 두 개 거. 엑스제곱 일에 가니까 오 엑스 마이너스 x니까 플러스 사 엑스가 되고요. 일에 가니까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 이 사가요. 이 사가 이 사 나온 게 이거란 얘기예요. 뭔 말인지 이해되죠? 그리고 얘도 전개를 한번 해보세요. 엑스제곱 일에 전개하니까 엑스제곱 칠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니까 플러스 사 엑스죠. 이 사가 이거를 의미한다라는 얘기예요. 일에 분배가니까 마이너스 이십일 플러스 오십오 따라오시고요. 이퀄 제로 이래 써주면 되겠죠. 치환하려고 그런 거예요. 얘를 t라고 볼게요. 그럼 얘도 t가 되겠죠. 오케이? 같은 게 나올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곱셈에 대한 교환 법칙으로 자리를 바꾼 거죠.
그러면 티 마이너스 오가 되고요. 얘는 티 마이너스 이십일 플러스 오십오 이퀄 제로 이렇게 될 겁니다. 이해되겠죠? 오케이. 그럼 전개해주면요. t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십일 티 마이너스 오 티 마이너스 이십육 티가 됩니다. 요렇게 곱해주면요. 플러스 백오가 나오겠죠. 그러고 오십오하고 더해주면요. 백육십 이퀄 제로 이렇게 나올 겁니다. 이해되시죠? 오케이. 조금만 내릴게. 그러면은 요거 인수분해 되겠죠? 티티로 한번 가볼게요. 얘가 십육 주고 여기 십 주고 둘 다 마이너스 주면 되죠. 와우, 되네요. 곱해서 플러스 백육십 더해서 마이너스 이십육, t는 따라온다고 보시면 되죠. 얘가 영이 되는 t의 값이 얼마 나온다? 십육. or 얘가 영이 되는 t의 값 십이 나옵니다. 완전히 이해되죠? 그 다음에 얘를 원상 복귀할게요. 원래 t의 값이 뭐였어요? 어디 있노? 여기 있죠. 원상 복귀할게. t자리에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집어넣고요. 이항을 시켜주면은 마이너스 십육 이퀄 제로가 될 겁니다. 또는 요 t자리에 원래 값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넣어주시고요. 이항을 시켜주면은 마이너스 십 이퀄 제로 이렇게 나올 거다라는 얘기죠. 이해가 되겠죠? 근데 우리가 구하는 건 뭐예요? 모든 실근의 곱입니다. 그러면은 모든 실근의 곱이죠. 이것도 실근 나오고 지금 이것도 실근 나오네. 머릿속으로 판별식을 금방 빨리 딱 써봤는데 둘 다 판별디가 영보다 커져요. 둘 다 실근입니다. 모든 실근의 곱이네. 그러면 여기서 두, 어, 여기서 나오는 두 실근, 두 실, 판별식 안 해봐도 되겠죠? 판별 D 해볼까요? b제곱 십육 마이너스 사 에이씨 마이너스 십육이니까 이게 양수로 바뀌면서 판별 D는 영보다 커집니다. 아시겠죠? 똑같이 해주면은 얘도 실근을 가집니다. 그러면 여기서 두 근의 곱 이용합시다. 두 근의 곱은요, 그냥 얘분의 이니까 여기서 두 실근의 곱은 마, 그냥 얘분의 이니까 마이너스 십육이 돼요. 그리고 여기에서 두 실근의 곱은요, 어, 그냥 얘분의 이니까 마이너스 십이 되겠죠. 그리고 얘 두 개를 곱해주면은 모든, 즉 네 개의 실근의 곱이 된다라는 얘기죠. 얘 두 개 곱해주면 얼마 돼요? 백육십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백육십오 번 체크하시면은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네요. 다음 문제 볼게요. 칠백삼 번이죠. 얘의 네 실근을 알파, 베타, 감마, 시그마로 할 때, 어, 따로따로의 절대값의 합을 구하는 문제네요. 인수분해 딱 될 것 같은데 얘가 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제곱 플러스 사 이퀄 제로인데 굳이 small x제곱을 large x라고 이렇게 안 두셔도 됩니다. 그냥 바로 갈게요. 요런 식을 복 이 차식이라고 얘기합니다. x제곱, x, 어, x의 네 제곱, x제곱 상수순으로 되어 있는 요런 것들을 복 이 차식이라고 얘기해요. 곱해서 위에 거 나온 거 맞죠? 이로 가시면 안 되고요. 일, 사로 가셔야죠. 둘 다 마이너스 주시면 되죠. 곱해서 플러스 사, 두 개 내주면 마이너스 오 맞죠? x제곱은 따라온다고 보시고요. 얘가 영이 되는, 어, 얘가 영이 되는 x제곱의 값입니다. x제곱의 값이 일이 되거나 또는 얘가 제로가 되는 x제곱의 값은 사가 되겠죠.
이해되겠죠? 그럼 x의 값은 얼마 나와요? 플러스 마이너스 일 나오죠? 그리고 x를 제곱해서 사가 되기 위해서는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나오는 거죠. 요것들이 네 개의 실근, 즉 알파, 베타, 감마, 시그마의 값들이라는 얘기죠. 그럼 여기다 하나 집어넣어주면 되죠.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알파의 값이 일이라고 볼까요? 뭐 어떤 걸로 보셔도 상관이 없어요. 예, 동일하게 답 나오겠죠. 베타의 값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보고요. 감마의 값이 이라고 보고요. 어, 시그마의 값이 마이너스 이라고 볼게요. 요렇게요. 그럼 이제 집어넣어주면 돼요. 여기 일, 베타는 마이너스 일, 감마는 이, 시그마는 마이너스 이. 그죠? 걔네들을 다 절대값에서 더해주면은 정답이 된다라는 얘기죠. 자, 일 절대값은 일이 되고요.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 일이 되고요. 이의 절대값 이가 되고요. 마이너스 이 절대값 이가 되겠죠. 얘네들 다 더해주면은 얼마 나온다? 육이 나온다. 그래서 정답 육으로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칠백삼 번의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볼게요. 칠백사 번입니다. 두 실근의 곱을 구하는 문제죠. 요게 인수분해 됩니까? 지금 될 것 같기도 한데요. 엑스 네제곱 플러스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오 이퀄 제로. 인수분해 하시면은 x제곱, x제곱, 삼, 오, 십오 큰 쪽에 플러스 작은 쪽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오 곱해주면은 더해주면 플러스, 예, 맞습니다. 됩니다. 얘가 제로가 되는 x제곱의 값은 삼이 되거나 또는 얘가 제로가 되는 x제곱의 값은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뭐 생겨요? 여기서 허근 생겨버리죠. 왜요? x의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오니까 나가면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아이, 즉 여기는 i가 x의 값이 i가 붙는 허근이 나온다라는 얘기죠. 문제는요, 두 실근의 곱을 구하는 거예요. 실근의 곱을 구하는 거지. 여기서 실근이 생기는 거죠. 그럼 여기서 x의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되겠죠. x의 값은 제곱해주니까 삼 맞잖아요. 그죠? 한 개의 근이 루트 삼이고 다른 한 개의 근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고 그거 두 개를 문제에서 곱하라 그랬으니까 부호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되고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은 루트 삼의 제곱이니까 삼이 되겠죠. 정답 마이너스 삼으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삼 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죠. 칠백사 번에. 이해되죠? 다음 문제 볼게요. 칠백오 번입니다. 요 사 차 방정식의 두 음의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값을 구하는 거죠. 사, 사, 십육, 이, 팔, 이십육, 일 곱하기 십육, 예, 인수분해 안 됩니다. 요거는 합차 공식을 이용한 인수분해로 가셔야 돼요. x의 네 제곱, 얘가 십육이죠. 그러면은 얘를요, 십육이니까요. 사, 사, 십육. 오, 이거 이래 주면 되겠다. 마이너스 팔 엑스제곱 플러스 십육으로 가시고요. 여기다 마, 와우, 됐다. 이거 여러분들 처음 하면은 쉽지는 않을 겁니다. 근데 자꾸 연습하면은 여러분 가능해요. 왜 이렇게 했냐면은 봐라, 이게 앞에 게 완전 제곱꼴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합차가 적용이 되거든. 둘 다 마이너스 줄게요. 곱해주면 플러스 십육 두 개 더해주면은 마이너스 팔 맞아요. x제곱 따라온다고 보시고요. 그럼 요래 한번 적어주면은 x제곱 마이너스 사. 요래 한번 적어서 곱해야 되니까 두 번 곱했으니까 제곱. 음, 마이너스죠. 연결부호. 사 엑스 제곱이라 하는 거는 이 엑스 전체의 제곱 이퀄 제로 이랬어도 상관이 없죠. 그러니까 이렇게 나눌 때, 나눌 때 이거를 보고 나누는 거예요. 그냥 막 나누는 게 아니고 합차 공식 적용이 될 수 있도록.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그러면은 얘가 앞에 거가 되고요. 얘가 뒤에 거가 됩니다. 합차 공식에서 앞에 거 플러스 뒤에 거, 그 다음에 앞에 거 마이너스 뒤에 거 이렇게 되는 거죠. 이퀄 제로. 이해되시죠? 순서를 좀 바꿀게. 보기 좋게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가 되고요. 얘 두 개도 자리 바꿔주면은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 이퀄 제로 이렇게 될 겁니다. 곱해서 영이 되기 위해서는요. 얘가 영이 되거나 또는 얘가 영이 돼줘야 되니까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 이퀄 제로가 되거나 또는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가 영이 돼야 됩니다. 동의하시죠? 오케이? 이때 두 음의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값을 구하는 거죠. 음의 근. 야, 이거는 뭐 다 여기도 실근 나오고요. 여기도 실근이 나옵니다. 오케이, 좋아요. 음, 선생님 실근 나온지 어떻게 압니까? 예, 머릿속으로 판별식을 그냥 빨리 쓴 거예요. 음, 오케이. 그럼 근을 직접 구해야겠다. B'은 일이 될 거고요. 그러면 x의 값은 a분의 일분의 쓸 필요 없죠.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한데 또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 사가 되고요. 그럼 x의 값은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가 됩니다. 이해되시죠? 루트 오라 하는 거는 이 점 이 정도의 값을 가지는 거예요. 정확하게 이 정도 모르시더라도요. 루트 사보다는 크니까 루트 오가 이 점 작아 작아의 값을 가지는 거 아시겠죠? 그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점 이 해주면은 얼마 돼요? 위로 한번 계산해 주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합시다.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오가 될 수 있고요. 또는 x의 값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오가 될 수 있잖아요. 한 번은 플러스 한 번은 마이너스니까 이해되죠? 요 값이 이 점 이 정도의 값을 가지니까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 점 이 해주면은 얘는 양수가 나와요. 근데 문제는 음수인 거는 알파 베타라 그랬으니까 얘는 안 된다라는 얘기죠. 이거 음수 맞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점 이 해주니까 마이너스 삼 점 이 정도의 음수 값을 가지니까 얘가 된다라는 얘기죠. 이해되시죠? 동일하게 얘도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B'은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x의 값은 a분의 일분의 쓸 필요 없고 마이너스 b'이니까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제곱 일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사가 되어서 x의 값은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가 될 겁니다.
그러면 x의 값은 한 번은 위로 적어주면요, 일 플러스 루트 오가 되거나 또는 한 번은 아래로 적어주면은 x의 값은 일 마이너스 루트 오가 될 거예요. 근데 얘는 뭐예요? 양수죠. 그러니까 얘는 안 된다라는 얘기죠. 음수인 근을 알파 베타라 그랬으니까 얘가 이 점 이니까 일에서 이 점 이 빼주니까 마이너스 일 점 이 정도의 값을 가지는 음수 값을 가지죠. 얘가 음수 값이다라는 얘기죠. 음근이 된다라는 얘기죠. 그 두 개를 알파 베타라 그랬습니다. 얘를 알파, 얘를 베타로 둘게요. 바꾸셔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우리는 합을 구할 거니까요. 그러면은 알파 플러스 베타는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오 더하기 얘죠. 일 마이너스 루트 오가 되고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안녕 처리하시고 마이너스 루트 오 더하기 마이너스 루트 오니까요. 정답 마이너스 이 루트 오로 이렇게 처리하시면 최종적인 정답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시죠? 다음 문제 볼게요. 요 사 차 방정식의 네 근을 알파, 베타, 감마, 시그마라고 할 때 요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일단은 사, 구, 삼십육, 사, 구, 삼십육 안 되죠? 인수분해. 이, 이 곱하기 십팔 안 되죠? 예, 인수분해 안 됩니다. 요게. 그러면은 x 내지 합차로 하셔야죠. 이런 거는 합차. 그러면 얘를 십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십육으로 가시고요. 마이너스 구 엑스 제곱 이래 가셔야 돼요. 합차 아까 전에 했던 거 있죠. 위에 문제 있죠. 비슷한 유형입니다. 쌤, 딱 보면 이렇게 보이십니까? 네. 진짜요? 네. 진짜 보이세요? 네. 거짓말 안 하고 진짜 보여요. <laughs> 그러니까 자꾸 풀어보세요. 방법은 그거밖에 없어요. 자꾸 풀어봐야 돼요. 그러면은 보입니다. x제곱, x제곱으로 가시고요. 얘는 육육으로 갈게요. 둘 다 풀어주시면 되죠. 그럼 완전 제곱식이 나옵니다. 곱해서 삼십육 더해주면 십이 맞죠? 그럼 얘는 x제곱 플러스 육, 또 x제곱 플러스 육을 곱해야 되니까 제곱 처리해 주시고요. 구 엑스 제곱은 삼 엑스 전체 제곱으로 만들어 쓸 수 있죠. 이퀄 제로. 원식의 변화 없습니다. 이해되죠? 그러면은 요렇게 이게 합차 공식이죠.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이니까요. 그러면은 앞에 거 조금만 머리 쓸게요. 앞에 거 이거죠. 플러스 뒤에 거, 그 다음에 앞에 거 마이너스 뒤에 거니까요. 이렇게 이렇게 예, 이퀄 제로가 됩니다. 곱해서 영이 되기 위해서는 얘가 영이 되거나 또는 얘가 영이 돼줘야 돼요. 그죠? 그러면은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육 이퀄 제로가 되거나 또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육 이퀄 제로가 될 겁니다. 이때 여기서 근 두 개 생기고요. 여기서 근 두 개 생깁니다. 그죠? 그러면은 어떤 거를 두셔도 이게 다 동일하게 지금 적혀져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하면은 틀려지는 거죠. 그러면 이제 문제가 생기는데 그게 아니고 이 값들은 다 똑같아요.
계산 결과가. 그럼 얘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둘게요. 그리고 얘의 두 근을 얘의 두 근을 감마 시그마라고 이렇게 둘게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알파 감마라고 두시고 얘의 두 근을 베타 시그마라고 두셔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예요. 이 우리가 구하는 거는 어차피 다 동등한 값들이거든 이게. 음. 이해되죠? 그럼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이 적어놓고 합시다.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이분의 이니까요. 마이너스 삼이 되고요. 알파 베타의 값은 그냥 이분의 이니까 육이 되고요. 여기에서 두 근을 감마 시그마라고 했으니까 감마 더하기 시그마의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이니까 삼이 되고요. 감마 알, 어, 아, 알파가 아니죠. 감마 시그마, 감마 시그마의 값은 그냥 이분의 이니까 육이 될 거예요. 일단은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음. 어, 구하는 게 요건데요. 음, 요거를 한번 분리를 한번 해봅시다. 보기 좋게 이렇게. 요거 통분 한번 해보실래요? 통분은 어떻게 되면 돼요? 알파, 베타 두 개 곱으로 통분했으니까 대각선으로 곱해주면 되죠. 베타 플러스 알파 연결부호 플러스죠. 얘 두 개 곱해주면 통분이 되죠. 감마 시그마 분의 곱으로 통분했으니까 대각선으로 곱해주시면 됩니다. 시그마 더하기 감마가 될 거예요. 어차피 얘나 얘나 같은 값이죠. 우리 이거 구하라는 얘기는 이거 구해주면 되잖아요. 완전히 이해되죠? 그럼 알파 베타 이거 끝났어요. 육이죠. 알, 베타 플러스 감마 베, 알파 플러스 어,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삼이죠. 거기다가 플러스 어, 감마 시그마 감마 시그마가 육이죠. 와우, 이게 딱 육으로 좋네. 어, 좋네. 감마 플러스 아, 시그마 플러스 감마 시그마 플러스 감마 시그마 플러스 감마는 삼이 되죠. 어머나, 이거 어떡하니? 영입니까 답? 그죠? 영이죠? 답은 영으로 마무리하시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진짜 영이네. 오, 오케이. 다음 문제 갈게요. 자, 칠백칠 번입니다. 사 차 대칭 상반 방정식에 관한 문제죠. <clears throat> 이거는 여러분들이 풀이 과정을 좀 기억해 놓은 게 좋아요. 양변을 x제곱으로 나누셔야 됩니다. 일단은. 나눈다는 얘기는 x제곱분의 일씩 곱해주면 되는 거죠, 이거. 그럼 얘 x 두 개 약분되고 x제곱이 될 겁니다. 여기도 x제곱분의 일 곱해주면은 x제곱, x제곱, x 두 개 약분되고요. x 하나 남겠죠? 오엑스. 여기도 x제곱분의 일 곱해주면은 x제곱 약분이 되고요. 사만 남습니다. <clears throat> 괜찮죠? 여기도 x제곱분의 일 곱해주면요. x 하나 약분되고 분모 x 하나 남습니다. x분의 오가 되고요. 여기도 x분의 일 곱해주니까 x, 어, x제곱분의 일 곱해주니까 x제곱분의 일이 되겠죠? 영에다 x제곱분의 일 곱해주면 어차피 영에다 곱해주면은 무조건 다 영이 되겠죠. 자리를 바꿀게요. 얘와 얘를 앞쪽으로 모을게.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 더하기 얘는 했습니다. 요거 두 개를 오로 끌어낼게요. 다섯 배에 x 플러스 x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분배 가주면은 예, 위에 식 맞습니다. 요것도 했어요. 마이너스 하나 따라올게요. 이퀄 제로.
여기가 x 플러스 x분의 일 돼 있으니까 얘도 x 플러스 x분의 일 형태로 만들어주면 돼요. 이거 전개해주면은 얘 제곱해주니까 얘 맞죠? 얘 제곱해주니까 얘 맞죠? 이에 비해서 중간에 플러스 이가 더 생겨요. 이 곱하기 x 곱하기 x분의 일인데 x는 약분되고 플러스 이가 더 생길 거 아니에요. <clears throat> 그럼 그럼 죽이기 위해서 마이너스 일을 더 적어주면 되죠. 그죠? 마이너스 이러면 같은 식 맞잖아요. 근데 이 마이너스 이하고 마이너스 사하고 바로 계산해 버릴게요. 마이너스 육 이퀄 제로. 얘는 따라오시면 되겠죠? 플러스 다섯 배의 x 플러스 x분의 일 요렇게요. 이해되겠죠? 같은 것이 보이면 치환합시다. 얘를 라, t라고 둘게요. 그럼 얘도 t가 되는 거죠. 오케이. 그러면은 얘는 t제곱. t제곱 플러스 오 티 마이너스 육 이퀄 제로가 되고, 인수분해 하시면 tt, 이게 보자 이, 삼은 가면 안 되죠. 일, 육으로 가셔야죠. 큰 쪽에 플러스 작은 쪽에 마이너스 곱해주면은 마이너스 육, 더해주면 오 맞습니다. 그럼 얘가 영이 되는 t의 값 일, 오월 얘가 영이 되는 t의 값 마이너스 육이 되겠죠. 원상복귀 합시다. t의 원래 값이요. x 플러스 x분의 일이었죠. x 플러스 x분의 일이 일이 되거나 또는 얘도 원상복귀 x 플러스 x분의 일이 마이너스 육이 돼주면 됩니다. 양변에 x씩 곱할게요. x제곱 플러스 x 곱해주면요 일이 되겠죠. x 곱해주면 x가 되고요. 이항을 시켜주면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퀄 제로 나오네요. 그죠? 요 허근 가져버리죠. 이거. 얘 허근이죠. 조금만 내릴게요. 근데 우리는 관심 있는 건 누구예요? 실근한테 관심 있는 거잖아요. 선생님 진짜 허근이면 네. 판별식 한번 써보세요. b제곱 마이너스 일 제곱하니까 일이죠. 마이너스 사 에이씨 사 곱하기 일 곱하기 일 요런 계산하지 마시고요. 자, 요거 음수죠. 딱 봐도 예, 음수가 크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허근을 가져버린다라는 얘기죠. 얘는 허근을 가집니다. 관심은 누구라고요? 실근이라고요. 여기서 실근 가지겠네. 양변을 x씩 곱해보세요. x제곱 x 곱해주니까 x 약분되고 일이 되겠죠. 여기다 x 곱해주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 이항을 시켜주면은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일 이퀄 제로 이렇게 나올 거란 얘기죠. 얘는 판별 써봐도 얘는 양수 판별 d가 영보다 큰 거 맞네. 오케이? 그럼 여기서 근의 공 쓸게요. b'은 삼이 되겠죠. 그러면 x는 a분의 일분의 쓸 필요가 없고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제곱 구 마이너스 에이씨가 되죠. 일 곱하기 일이니까 일이 됩니다. 자, 요 답을 여기다 적을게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삼 x의 값은 마이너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팔이죠. 이거 루트 팔, 루트 팔은 이 루트 이가 됩니다. 요거 답 찾아주시면 되겠죠. 어디 있어요? 이 번에 있네요. 그죠? 예, 정답 이 번 체크하시면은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괜찮죠?
페이지 마지막 문제입니다. 칠백팔 번. 요것도 사 차 대칭 상반 방정식에 관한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요걸 x제곱 계수, x제곱의 계수 기준에서 대칭형으로 생겼죠. 계수가 똑같죠? 예. 어떻게 하시라고요? x제곱 나누시라고요. 얘 x제곱 나눠주니까 x제곱. 앞에서 했으니까 빨리 갈게요. 얘는 육 엑스 마이너스 팔. 요거 x제곱으로 나눠주면요, x분의 육. 얘 x제곱으로 나눠주면은 x제곱분의 일. 어, 영에다 어떤 수 나누더라도 영이 되겠죠. 그럼 얘 두 개로 앞쪽으로 끌어내라 그랬죠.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 했고요. 얘 두 개는 육으로 끌어낼게요. 육으로 끌어내주면은 x 플러스 x분의 일. 거기다가 마이너스 팔 이퀄 제로. 얘가 x 플러스 x분의 일이니까 요 형태로 만들어 주시면 돼. 그럼 얘는 x 플러스 x분의 일 전체 제곱. 그러면 이거 제곱해 주니까 얘 맞고 이거 제곱해주니까 얘 맞아요. 이에이비가 더 생기는데 이 곱하기 x 곱하기 x분의 일인데 x 약분되고 플러스 이가 더 생기죠. 그럼 그놈 없애놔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 처리해주면은 요식과 요식은 백 퍼센트 같은 식입니다. 그럼 마이너스 이를 마이너스 팔하고 계산을 해버릴게요. 마이너스 십 이퀄 제로가 되고요. 얘는 따라 씁시다. 육에 x 플러스 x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럼 아까 전에처럼 풀 필요가 없는 게 x 플러스 x분의 일의 값을 우리가 k라고 문제에서 줬어요. 그러니까 요 값을 문제에서 k라고 해라 라는 얘기죠. 그러면 오른쪽으로 오셔서 k제곱 플러스 육 케이 마이너스 십 이퀄 제로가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구하는 게 뭡니까? 모든 k 값들의 곱을 구하는 거죠. 오, 근과 계수의 관계죠. 그죠? 두 근의 곱. 그냥 얘분의니까 얼마 돼요? 마이너스 십이 되겠죠. 이거 찾아주니까 정답 몇 번이에요? 일 번 체크하시면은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